현재 시간은 여섯 시 오십 분.
아, 기숙사 침대.
와.
오늘 아침 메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대산고등학교 생활 삼 년차 삼 학년 이동희
최준호입니다. 아, 지금부터 기숙사생의 하루 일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러 가시죠.
가시죠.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오십 분. 저희 기숙사는 여섯 시 오십 분마다 이렇게 기상성이 울리는데요. 얼른 준비하고 학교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일 분. 좀 지각했습니다.
지각했어요. 빨리 달려가야 돼요.
이거 큰- 큰일 났어요. 이거 진짜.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이, 이게 진정한 리얼 기숙사생의 하루지. <laughs> 죄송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삼 분.
지금 저희는 뭐하러 가고 있죠?
아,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조금 늦어가지고 조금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어 날씨가 아, 날씨가 이거 많이 쌀쌀하네요, 이거.
날씨가 선선하네요.
옆구리가 시리. <laughs> 오늘 아침 메뉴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한 번만 해줘.
어.
<laughs> 부천 비제. 잘 먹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조식 먹고 올라왔습니다. 제 기숙사생들은 보통 여덟 시 사십 분까지 개인 자유시간을 보냅니다. 그럼 학교 끝나고 만나요. 안녕. 현재 시간 다섯 시. 지금 석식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 친구 오늘 메뉴 뭔가요?
자, 오늘의 메뉴는 나가사키 짬뽕.
오늘의 메뉴. 지금 석식 다 먹었고 기숙사 올라가고 있습니다.
늑대 나오는 거. 다 하나 차는 게.
석식 먹고 기숙사 가는 길.
인문 계열 쪽이면 뭐 그렇게 선택해도 상관없는데 사실 너네가 하고 있는 게 고교 학점제라 고교 학점제는 꿈을 정해놓고 삼 년 열심히 하자.
그리고 어, 제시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우리가 수학 문제 풀던가 뭐 이 그냥 답변을 내가 생각해서 카메라에 대고 말을 하는 거야. 그럼 그거를 가지고 이제 면접관님들이 생각을 해서 커플을 가지고.
현재 시간 점호하러 왔습니다.
야, 이거 국쟁이 보내줘야 되지.
어.
아, 물이다.
박준성, 이효민, 정도현, 정민재, 이승희, 이재도, 이동희, 이하승, 최우진, 최준호.
네. 어, 미안해.
이거 지금 뭐 먹고 있는 거죠?
아, 지금 여기 왕뚜껑 지금 먹으려고 있습니다.
한번 열어서 보여주세요.
열어서.
아, 아.
잠시 후 모습을 드러낸 오늘의 주인공.
와, 맛, 맛있겠다.
아, 예.
한 입 주면 안 돼?
아, 아, 예. <laughs> 아니, 아니. 드실래요?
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예.
어, 그래, 그래. 저희는 이렇게 화목하답니다.
아, 예, 맞습니다.
선후배 사이도.
예, 기숙사 너무 좋습니다. 선후배, 선배님들이 잘해주셔가지고 되게, 되게 좋습니다.
어, 어떤 점이 좋나요?
이제 다 같이 이제 선배님들끼리 한번 화합을 다질 수 있는 이제 강합대회도 있고, 예, 그런 점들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어, 예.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아, 예, 감사합니다.
근데 많이 안 내 건데 많이 더. 아, 설마 저거 안 해주고. 그리고 이거 안 쓸 수도 있어. 상황에 맞춰서 쓰는 거지. 어, 어, 확실히 맛있다. 이런 벌써
드론 오빠야.
드론 오빠야.
백만 스물둘, 백만 스물셋.
아, 이 친구들은 운동을 되게, 혹시 이름이 뭔가요?
아, 아 안녕하세요. 어. 아, 저 최호진이고요. 제가 성현중의 심장입니다.
어, 어떻게, 아, 와, 잠시만요.
어, 기숙사에서 공부를
친구들은 지금, 와,
아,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 또 성환이 수학 공부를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아,
자주 이렇게 알려주시나요?
아, 네.
네, 모르는 거 있으면은
저희는 항상 이게 서로 공부를 하면 같이 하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아,
오, 여기 방 냄새도 되게 <laughs> 향기롭네요.
어, 여기 되게 아로마 향, 향수 냄새가 나네요.
그 최호진, 방금 전에 최호진 친구가 방귀 껴가지고.
<laughs> 이거 못, 못 써.
어, 이렇게 되게 화, 화목하네요.
이거 이거 못 써. 이거 못 써.
어, 친구는 무슨 게임 하고 있었어요?
어.
아, 유튜브, 아, 좋습니다.
아, 유튜브, 아, 자기, 자기 개발, 자기 개발실.
우리 와서 못 쓰겠다.
어, 이 친구들 되게 공부를 열심히 하네요, 다.
어, 훌륭합니다.
멋진 선배님께서 책을 주셨기 때문에
어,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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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와,
마선생.
오.
최준호 선배님이라고.
어.
와, 그 선배님 누구지, 진짜?
아, 아, 최준호 형, 그 의대 가신 분.
후, 아이,
어, <laughs>
어, 기숙사 두 명 있었어도 이렇게 넓네요, 침대가.
와, 와, 세 명도 되겠네요.
와, 야, 세 명도 되겠는데요? 세 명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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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기숙사 침대.
존경합니다.
침대 느낌은 어때요?
아, 너무 푹신푹신하고.
와,
아, 씹었어.
제가 아, 이것 때문에 집에서 잠을 못 자요.
고맙습니다.
다들, 다들 good night 하시고요.
안녕, 고마워.
이거 못 써.
여러분들, 저는 이제 공부를 하러 열람실에 들어왔습니다. 지금부터 한 시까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한 시입니다. 공부를 마치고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산고 기숙사생의 하루 일과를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대산고 기숙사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대산고 기숙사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야, 안녕하세요.
어, 동환이. 아, 진짜 진로에 대해 고민하고 있었어. 아, 진로에 대해 고민하고 있어.
어디 가는 길이야?
기숙사요.
아, 기숙사? 가서 뭐 하려고?
공부하려고요.
아, 그래, 그래. 힘내. 어. 아, 기숙사 그림자. 야, 동희야, 잠깐만 기다려봐. 가방 안 갖고 왔다, 나.
출세?
어, 철수하자. 야, 수고했다. 네가 이제 이거 들고서.